그날에는 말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 주발과 다름이 없을 것이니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만군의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인즉 제사 드리는 자가 와서 이 솥을 가져다가 그것으로 고기를 삶으리라. 그날에는 만군의 여호와의 전에 가나안 사람이 다시 있지 아니하리라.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는 말씀 이십 절과 이십일 절의 내용은 장차 도래할 새로운 세상의 양상이 어떤 것인가를 묘사하고 있습니다. 이는 한마디로 성속의 구별이 완전히 사라지게 된 것입니다. 물론 이는 성속이 뒤섞여 있어 성과 속을 따로 구별할 수 없는 상태에 이른다는 것이 아닙니다. 모든 것이 다 거룩하게 되었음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이십 절 말씀에 보면 그날에는 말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 기록될 것이라 고 하였는데, 여기서 말방울은 말의 방울을 비롯하여 말의 머리에 하던 장식까지도 포함하는 말입니다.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말은 대제사장에 관해 기록하던 말입니다. 그러므로 말방울에까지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말을 기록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 거룩함이 가장 하찮은 말에게까지 이르게 될 것이라는 말입니다. 그런가 하면 여호와의 전에 있는 모든 솥이 제단 앞에 있는 주발과 다름이 없고 더 나아가 예루살렘과 유다의 모든 솥이 여호와의 성물이 될 것이라고 하였는데, 이는 장차 도래할 세상에서는 성속의 구별이 사라지고 모든 것이 다 지극히 거룩하게 될 것임을 분명하게 보여주는 것입니다. 구약시대의 가장 뚜렷한 특징은 성속의 구별입니다. 대제사장과 제사장, 제사장과 레위인, 레위인과 일반 백성이 구별되었고 여호와의 전의 성물 사이에서도 더 거룩한 것과 덜 거룩한 것이 구별되었으며 성전의 기물과 일반 백성들의 집에 있는 기물들은 더욱 엄격하게 구별되었습니다. 이는 단지 어떤 물건이나 장소를 구별짓기 위함이 아니라 이스라엘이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는 것을 가르치기 위함이었습니다. 이는 궁극적으로 이스라엘이 거룩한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열국 가운데 거룩한 나라로 세워지고 제사장의 나라로서의 본분을 감당케 하기 위함이었습니다.
그러나 구약시대 당시 선민들은 이를 오해하여 자신들은 구원을 위해 작정되었고 이방인들은 멸망을 위해 작정된 것으로 각각의 운명을 규정하였습니다. 그들의 이상은 하나님으로 말미암은 자신들의 승리와 구원이었는데, 이는 다른 한편으로 이방인들, 거룩하지 못한 자들, 하나님의 선택을 받지 못한 이방인들, 부정한 자들의 파멸과 패망을 전제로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그들이 궁극적으로 지향하는 비전은 하나님의 뜻과는 정반대되는 것, 하나님의 소원과 바람을 철저히 외면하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아울러 이들의 그릇된 비전은 그들 스스로를 교만의 함정에 빠뜨려 자신들은 어떻게 해도 구원에 이를 것이란 착각에 빠지게 하였고, 점차 거룩한 백성으로서의 면모를 상실하여 부정하고 완악한 삶의 자리에 이르게 하였습니다. 이를 감안할 때 본문은 결코 새로운 것이 아니며 마땅히 선민들이 추구해야 할 바른 이상이 무엇인지, 바른 비전이 무엇인지를 가르쳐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자신들만 아니라 부정하다고 여겨진 모든 이방인들 또한 거룩에 이르러 하나님을 섬기는 삶, 하나님 앞에 합당한 삶을 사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 본문에 제시된 이러한 내용, 곧 선민의 땅 전체의 보편적, 항구적 성화의 완결은 오늘 우리들 성도들이 가져야 할 궁극적인 비전이 무엇인가를 일깨워주는 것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세상으로 세우며 우리 주변의 모든 이들이 하나님의 구원을 체험하고 거룩하신 하나님의 성품을 본받아 살게 하는 아름답고 원대한 비전입니다. 물론 이러한 비전은 현 세상 가운데 이루어질 것이 아니라 종말론적으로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에야 이루어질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비전이 실제 이루어지기를 바란다면 먼저 우리 자신들이 거룩한 삶을 살며 거룩지 못한 삶을 사는 이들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쳐 그들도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알게 하며 하나님이 베푸신 거룩한 구원을 체험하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이 세상 가운데 우리를 성도, 곧 거룩한 백성으로 세우신 이유이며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 말씀으로 오늘의 말씀 묵상을 이어갑니다. 그러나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가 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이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아멘.